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바로바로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이 탈출맵의 이름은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 비판이고요. 이 게임은 어, 버튼 찾기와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요. 제작자는 엔하리님입니다. 스테이지는 총 이십 개고요. 이 맵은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를 모바일 게임을 비로 구현한 게임입니다. 멀티플레이어 가능하고 방송도 가능하니까요. 즐겨주세요. 그럼 한번 지금부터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엄마는 내 게임을 훔쳤어. 빨리 찾아야 돼. 어? 여긴 뭐하는 곳이지? 스토리가 어딘가에? 어, 여기 있다. 엄마, 제 게임기 뺏지 마세요. 안 돼, 당분간 압수. 게임기를 찾아야 해. 게임기 어디 숨겨져 있지? 한번 찾으러 가볼까? 어이, 나의 게임기 엄마 돌려주세요. 내 게임기, 어, 됐다. 자, 읽어볼까요? 호이, 어, 아무것도 없다. 이것은 게임기인가? 게임 스타트. 아, 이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구만. 자, 읽어볼까요? 아무것도 없고요. 음, 여기를 탈출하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은 바로 찾은 거 아니야? 막 상자? 상자가 여기에 숨어있을 수도 있고. 음, 이런데 한번 다 열어보도록 하겠어. 엄마가 과연 내 걸 어디다 숨겼을까? 점프맵인가 이거? 점프맵 해가지고 다 이런데 들어가 봐야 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느낌이 대충 왔어요. 이 게임은 점프맵이기 때문에. 어? 뭐지? 게임기를 찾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게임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음, 이쪽으로 못 올라가지 않나? 오케이, 여기서 요렇게 요런 데에 분명히 뭔가 숨겨져 있지 않을까? 어이? 어이? 어? 이곳에 구멍이 뚫린 것을 발견했다. 아, 아무것도 아니구먼. 아, 엄마가 대체 내 게임기를 어디다 숨겼을까? 어, 설마 여기? 엄마 여기다 숨겼... 아, 이건 내 거구나. 설마 여기? 아이, 아무것도 안 숨기셨네. 엄마 어디다 숨겼지? 어, 저기 상자? 설마 이 상자에 엄마가 나의 게임기를 숨긴 것인가? 어? 사다리? 사다리를 발견했다. 이것은 여기다 올라가라는... 어, 이거 게임기 아니야? 게임기 같은데 느낌이? 이거 게임기인데? 게임기! 게임기! 게임기 해주세요! 오, 게임기 발견! 드디어 나의 게임을 발견했다! 얼른 게임하러 가야지! 야호! 어? 이것은 뭐지? 내가 똑같은 곳에 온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설마 어? 뭐야? 꿈을 꿨나? 게임기가 어디에 숨겼는지 찾아봐야겠어. 게임기를 다시 숨기신 것 같은데 누가 내 머리 때렸나봐. 게임기 찾으러 갑시다. 나 게임하고 싶단 말이에요. 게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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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기. 그럼 뭐 비슷비슷한 곳에 있지 않을까? 음, 상자를 일단 한번 확인해보고, 이런 데도 한번 보고. 어, 뭐야 이거? 어머. 여기 안에 한번 확인해보고, 또 여기도 한번 확인해봐야지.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 안에는 어? 뭔가 이 블럭 좀 느낌이 오는데 기분 탓이겠지? 호이! 아무것도 없지? 오케이, 아무것도 없고, 여기도 한번 확인, 아유, 여기도 한번 확인. 오케이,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은 이제 좀 구석구석을 잘 찾아봐야겠어. 이런데 상자에 또 숨겨져 있을 수도 있고. 자, 구석구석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여기 없고요. 설마 어? 발판? 됐다! 발판을 얻었습니다. 발판을 가지고 한번 위로 올라가 볼게요. 어? 뭐야? 저기요? 발판 주세요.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어, 여기에는 일단 아무것도 없고 옆으로 한번 가봐야겠어. 오케이. 여기! 게임기 찾았다! 아싸, 게임기 벌써 두 개 찾았다. 또 나 누가 설마 머리 때려가지고 설마 그 기억 다시 여기로 오는 거 아니겠지? 뾰로롱! 어? 어두워졌다. 다시 한번 게임기를 찾아야 하는 건가? 어디에 게임기가 숨겨져 있을까 이번엔? 어? 바닥이 좀 바뀐 느낌이야. 아니었나? 내가 방금 뭘 봤는디? 아, 이번에는 뭐 물속에 있지 않을까? 이번에는 뭔가 진짜 이제 물속에 들어가 있을 느낌? 이제 알지. 아유. 이제 딱딱 내가 엄마 스타일을 파악했어. 그냥 여러 데 막 숨기는 거지 뭐. 잘 봐, 게임기. 엄마, 내가 이제 엄마 아들인 거 알지? 내가 다 알아요. 아주 우리 엄마가 어디다 숨기는지 다 알아요. 어? 뭐야? 뭐지 이 상자는? 설마 이번엔 이 많은 상자 안에다가 숨긴 건가? 어디다 숨겼어 엄마? 어? Redstone? 어디다가 두시려고 그러는 거지 엄마가? 어디다 쓰라고 만든 걸까요? 한번 쓸 곳을 찾아보도록 하겠어요. Redstone이 아까 바닥에 많았단 말이야. 그러면은 뭔가 이 문을 열어야 된다는 뜻이잖아. 그지? 이 문은 열기가 굉장히 간단할 것 같지 않나요? 그냥 요렇게 톡 하면 열리지롱. 예! 게임기 발견! 벌써 게임 네 개 발견했습니다. 과연 나머지 게임들은 엄마가 어디다 숨겨놨을까? 우리 집이 생각보다 쬐끄만 해가지고 어, 아주 찾기가 쉬울 거란 말이지. 자, 여기 상자도 한번 보자. 엄마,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이럴 거면 나 엄마랑 지금 게임하는 느낌인데 게임기 안 해도 되겠어요.
빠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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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또 발판이다. 나 발판 아직 많아서 괜찮은디? 오케이. 그러면 발판, 어? 레버? 이번엔 레버까지 줬단 말이야? 그러면은 또 어딘가에 올라가라는 뜻이겠지만 한번 올라갈 곳이 또 있나 찾아보기. 어? 이곳이구만. 오케이. 이곳이었어. 오케이. 여기 맞지? 다 알지롱. 이야! 어? 점프맵이 돼버렸는걸. 올라가! 어, 아, 이거 설치하면 안 되는데. 이거 나중에 필요한 거 아니야? redstone 블럭? 에이, 설마. 어? 저기요. 갇혔어요. 살려주세요. 호이? 아, 뭐야. 다른 데 설치했어. 이야! 이야! 게임기 발견! 예! 게임기 발견 완료! 자, 이제 한번 또 다른 방으로 가볼까요? 빠방! 어? 이곳은 굉장히 수상한 곳인걸. 상자가 또 있는 거 보니까 또 상자 안에 또 찾으라는 아이템들을 숨겨놨을 것 같아요. 어머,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뭐야, 뭐야. 나 칼을 줘야지 싸우죠. 엄마, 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피도 없어 죽겠는디? 평타대전인가? 오케이. 사실 나는 태권도를 배우기 때문에 이런 애들을 한 주먹거리라고. 잘 봐. 너 나의 태권도 실력 무시하지 마. 빨간, 오! 다이아몬드 검이 있다면 너희들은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지. 호, 어, 어이, 호이, 자, 좋아요. 이제 그럼 게임기를 얻을 수 있을, 있겠구먼. 어, 사다리를 또 얻었다. 이거는 또 위에 가면은 또 뭐가 있다는 것 같은데, 사다리를 준 거 보니까 아까 그런 위치에 뭔가 좀 있을 느낌이야. 오케이. 한번 여기를 다 열어보고 여기도 한번 다시 한번 보자. 어, 여기는 없어. 그렇다면 여기구만. 여기에 뭔가 있겠구먼. 오케이, 올라갑시다. 예. 음, 생각보다 너무 쉬운걸? 그냥 답이 딱딱 나오잖아. 어, 잠깐만요. 이건 좀 어려운데요. 오차, 갑시다. 엄마 여기다 숨겼지? 다 알아요. <laughs> 어어어, 너무 쉬운걸. 엄마 나 그럼 또 찾으러 갈게요. 얍. 어, 이곳은 여기다가 숨겼구만. 그럼 또 올라가는 방법을 찾으면 돼. 아, 좀비들아, 이제 너희들은 진짜 새 주먹거리야. 세 대만 맞으면 끝이라고. 그냥 얌전히 좀 있어. 죽기 싫으면. 너무 시끄럽잖니? 오케이. 자, 한번 또 상자를 열어보겠어. 또 블럭을 숨, 이번에 엄마가 줬을 것 같은데. 엄마 블럭 숨겼지였다가, 어, 티엔티를 숨겼다고요? 티엔티를 숨겼다고요? 오, 다이아몬드 검도 또 주셨네. 이거 이런 다이아만 팔아도 게임기 백 개 살 수 있겠는걸? 일단 주셨으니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지요. 이 위로 올라가면 되는 것 같은데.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아이, 아이, 오케이. 아, 아 점프. 좋아요. 어? 뭐지? 어? 게임기 발견, 게임기 발견! 비상, 비상! 엄마가 너무 쉽게 게임기를 숨겨놨다. 야, 좋아요. 게임기 찾았어요. 예, 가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또 좀비가 숨어있나요? 자, 일단 맵이 바뀐 걸 확인해봐야 돼. 음, 이번에는 뭐 딱히 바뀐 건 없고 상자가 저기에 더 생겼다. 이 상자를, 어? 여기에? 몬스터가 여기서 왜 나와? 이게 mob spawner 있니? 잠깐만, 일단 이거를 밀어가지고 샬라샬라 하면 뭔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다가 설마 티엔티를 설치하라는 건 아니지 않나? 일단 여기를 한번 다 열어봐야겠어. 여기에 엄마가 또 뭘 숨겨놨을 것 같단 말이지. 여기다 숨겼나? 여기? 어, 누구세요? 지금 저희 집에 엄마 없어요. 다음에 오세요. 어? 다이아몬드 검을 또 발견? 아니야, 이건 필요 없어. 예! 너 왜 도둑놈이니? 남의 집에 왜 이, 남의 집에 왜 이리 들어오는 거야? 죽겠어. 좀비 고기라도 먹어야 되나? 엄마가 간식거리 안 해놓고 갔나봐. 예. 일단 밥부터 먹자. 어? 엄마가 간식을 안 줘가지고 썩은 거라도 먹어야겠어. 제발. 어? 뭐야? 여기 있다. 게임기 발견! 어? 이거 먹어야 되는데? 엄마 집 좀 부술게요. 집 좀 부술게요. 예, 발견 발견. 벌써 여덟 개요. 오, 예. 이거 친구들한테 나눠줘도 되겠는데? 완전 금방 부자 되겠어. 하나에 천 원씩만 팔아도 어, 얼마나 부자가 되는 거야. 좋아 좋아. 어? 여기도 또 새로운 상자들이 어떤 게 생겼을까요? 호이 호이 호이. 어... 뭐가 숨겨져 있는 거지?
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음, 어, 저기도 상자가 있네. 저길로 한번 가봐야겠어. 어? 호이! 어? 다이아몬드 검 이제 필요 없어. 난 이제 짱짱 세단 말이야. 저런 건 필요 없어. 호이, 호이. 음, 어디지? 설마 다시 여기? 어, 여기에 다시 엄마가 숨길 리가 없지. 그럼 여기? 이번에는 엄마가 원래 숨기는 곳에 안 숨긴 것 같은데 뭔가 바뀐 게 별로 없단 말이야. 어, 어디에 있을까? 이 아래? 이 아래에도 없고요. 그냥 방 안에 숨겼나 이번에 그냥? 엄마 설마 여기다 숨겼어요? 설마 여기다 숨겼어요? 음, 어디다 숨긴 거지? 응? 여기에 뭔가 안 달려있는 거 보니까 여기다 숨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열 개 없어. 어떤 걸로 열어야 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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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그럼 이걸로 가야지. 사다리. 어, no, no, no. 우리는 발판으로 가요. 발판으로 가요. 발판으로 가요. 과연 이 안에 어? 뭔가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방금 봤어. 방금 아무것도 없는 거. 분명히 아무것도 없었어. 아, 설치. 아이, 아이, 아이. 아무것도 없는 거 발견. 음, 이번엔 어디다 숨긴 거지? 잠깐만. 저 글을 읽어봐야겠어. 게임기를 찾으면 버튼을 누르세요. 게임기가 어디 있는 거지? 음, 엄마가 어디다 숨겼을까? 게임기를. 여기가 우리를 열어봤나? 기억이 안 나네. 열어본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어허. 없어. 없어. 게임기 없어. 어디다 숨겼지? 엄마 게임기 어디다 숨겼어요? 설마. 음, 어디다 숨겼지? 어허. 음, 숨겨진 상자가 있나? 숨겨진 상자도 없는데. 다 부숴야 되나 이거? 음, 게임기가 어디 갔지? 어? 책을 읽어볼까? 책 안에 설마 아무것도 없다. 설마 여기?
아닌디? 어? 숨겨진 상자가 있느냐? 안 돼! 이건 내 거야. 이거를 부셔야겠어. 얘를 이용해서. 어이? 어이? 필요도 없어. 책은 싫어. 나는 게임이 좋아. 게임기 하러 가지영. 게임기 하러 가지영. 부셔 부셔. 집 다 부숴. 오예. 좋아. 이제 올라가 보자. 얍 얍. 여기? 엄마 여기다 숨긴 거 아니죠? 설마? 어, 여기 있다. 아니! 빠른 방법을 택해야겠어. 나는 똑똑하니까 이걸 부숴서 가면 돼. 야! 좋아요. 예. 좀비고기도 먹으면서 가야지. 냠냠냠냠냠냠냠냠. 어, 죽는 줄 알았네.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 좋아요. 가지영. 게임기 얻었다. 벌써 아홉 개지롱. 여러분. 헛. 좀비를 조심해. 좀비를 조심해. 여기 상자에 또 뭔가 숨어있겠구먼. 자, 상자. 어? 사다리다. 이것은 또 어딘가에 올라가라는 뜻이겠지요? 어? 이건 뭐야? 이것은 어디를 밟아서 올라가도 된다는 뜻인 것 같은데? 어? 아주 아주 여기에 다 모아놨구먼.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찾으라는 건가, 엄마가? 오케이, 엄마. 알겠어. 내가 어떻게든 한번 찾아보도록 하지. 일단 여기에는 뭐 redstone으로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 여기에도 딱히 없고요. 그렇다면 또 위로 가야 되는, 어? 여기구만. 오케이. 내가 아까 블럭을 많이 얻어놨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아주 쉽게 쉽게 갈 수가 있다고요. 짜잔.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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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거 그냥 점프로 가면 되는 거야? 호호호호호. 그런 거 필요 없다고요. 가지영. 좀비고기. 어, 이거 좀 있으면 나 죽겠어. 아니, 엄마 솔직히 게임기라도 숨길 거면 간식이라도 해놓고 가든가. 좀비가 있는 것 같아. 좋아, 밥을 먹을 수가 있어. 저리가. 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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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좋아요. 좋아, 이번엔 과연 어디서 얻는 걸까? 일단 한번 상자들을 다 어, 확인을 해보자. 어이, 어? 사다리다! 이 사다리면은 말이야, 음, 설마 또 어딘가에 올라가라는 것 같은데. 어? 또 줬어 이걸? 음, 하늘을 봐라. 하늘을 봐. 아무것도 없어. 설마 막 여기 아니야? 이렇게 해놓고서 막 여기다 또 숨겨놓은 건 아니구만. 역시 우리 엄마 생각을 읽을 수가 없단 말이지. 어? 이건 redstone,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을 거예요. 언젠가 쓸 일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요? 없구먼. 음, 또 올라가야 되겠어. 백 퍼센트야. 아니, 우리 엄마는 왜 이리 높은 곳을 좋아할까? 내가 키 작다고 무시하는 거야, 뭐야, 뭐야. 여기 없네. 음, 여기가 아닌가? 어? 안 돼! 블럭 주세요. 어, 안 주네. 여기다 숨겼지? 다 알지로. 응? 여기도 아니야? 허덕. 그럼 어디다 숨긴 거지, 엄마? 여보세요? 음, 여기도 아니란 말이지. 느낌이 이쪽인 것 같은데? 이 꼭대기? 그래, 이 꼭대기에서 보면 돌이 될까? 제발. 야뽀! 오예. 꼭대기가 뚫려 있었구만. 오케이. 좋아, 좋아. 많이 찾았어, 많이 찾았어. 그렇다면 다음 라운드로 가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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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집이 바뀐 것 같은데? 이제 이제 그게 없어. 어? 곡괭이? 곡괭이가 있단 말이지. 오케이. 곡괭이가 있으면은 뭔가 땅을 파서 하라는 것 같아. 오케이. 이걸 파야 되는 것 같구만. 안 봐도 비디오지 뭐. 이거를 캐가지고 앞으로 쭉 가면은 이제 뭔가 있을 거야. 설마 이 끝에 그게 있나? 게임기가 또 숨겨져 있나? 이제 여기에 게임기를 찾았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가 없단 말이잖아. 그러면은 무조건 길은 이거 하나야. 어? 그래. 길은 이거 하나밖에 맞는 것 같아. 일단 가보자. 응? 뭔가 보여. 설마 이것은 나를 위한 선물인가? 게임기를 하나 더 준다는 그런 건가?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왔다. 오, 예. 왔다. 어? 갔지요. 다시. 조심조심 조심조심. 요! 게임기 발견. 짜! 다시 플레이를 하고 싶다면 맵을 다시 다운받아주세요. 축하합니다. 클리어하셨네요. Thanks for player. 이상 제작자 엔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 마인크래프트 버전을 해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이나 재미있는 거 있으면은 미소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메일은 설명란을 찾아보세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